주사로 하는 것도 별 볼 일이 없는데 먹으면 더 떨어지겠죠.
음.
바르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죠. 아예 흡수가 안 되니까.
음.
실제로 얘를 먹어가지고 흡수된 애들이 전부 피부에 쓸 것인가? 평소에는 우리는 그걸 안 먹어서 피부가 안 좋은 것인가? 아니에요. 먹잖아요. 그러면 피부가 다 좋아야지. 제가 뭐 피부과 의사고 이거를 떠나서 개연성이 떨어지는 거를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저는 좀 양심상 그런 얘기 못할 것 같아요.
원장님, 요즘 저 여기에 여드름이 자꾸 나거든요. 여드름에 아연이 그렇게 좋다고 그거 좀 챙겨 먹을까 하는데
<laughs> 저는 처음 듣는 얘기인데.
영양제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여기 여드름은 교과서에 보면 그것만 따로 분류를 해놨어요. 입주위 피부염이라는 병명으로 따로 분류를 해놨어요.
오.
다른 데는 안 생기고 여기만 생기더라. 대부분 여자 환자들이다 라고 돼 있어요.
아.
그리고 원인을 다 써놨어요. 뭐 호르몬도 있고.
<laughs>
근데 원인을 따지다 보면 결국은 저는 화장품 문제라고 봐요.
네. 아, 저도 화장해야 돼요. 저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화장을 지우잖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여기를 제일 안 지우는 것 같아요. 저희 레이저 할 때 알 수 있어요. 화장품이 남아있으면 튀거든요. 여기보다 여기서 훨씬 많이 튀어요. 그걸 보고 화장 지우는 걸 물어보면 잘 안 지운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많이 안 지워주면 당연히 많이 남아있을 거고, 그러면 모공을 막으니까 안에는 산소가 없어지고, 산소가 없어지면 여드름균이 증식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추정을 하는 거죠. 그게 남자 환자보다 여자 환자가 많은 이유일 것이다.
근데 꼭 여드름이 아니어도 오메가삼 이런 거 챙겨 먹으면 피부에도 도움도 되고 그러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요. 일단은 대부분은 크게 도움이 안 된다 정도는 의사들이 동의를 할 거예요. 뭘 개선할 수 있다. 그거는 근거가 많이 부족하죠. 아연 결핍증이 있을 때 피부 질환이 생겨요.
응.
특히 어린 아이들이 아연이 결핍되면 장에도 문제가 생기고 피부에도 같이 문제가 생겨요.
음.
피부가 손상을 받고 재생하는 능력하고 아연이 연관이 돼요. 근데 이거는 결핍됐을 때의 문제인 거예요. 아연을 많이 먹으면 세포 재생이 두 배로 잘 되고 그런 근거는 없어요. 부족하지 말라는 거지 많이 먹으라는 건 아니에요. 그게 확대 해석해가지고 아연을 영양제로 해서 나오는데 상술에 가깝죠. 얘를 많이 먹으면 피부가 좋아진다는 근거는 없다. 당연히 여드름이랑은 저는 완전 금시초문이에요.
음. 오메가쓰리도 여드름에 좋다 막 그래요.
오메가쓰리도 지방산이라고 해요. 여드름 얘기할 때 지방산 얘기를 많이 해요. 리놀레산이라는 지방산이 피부에 그게 얼마큼 유지되는가가 여드름을 예방하는 거랑 연관이 굉장히 높아요. 여기서 나오는 오메가쓰리는 리놀렌산이라는 거예요. 이 필수 지방산들은 우리 인체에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근데 얘네를 합성을 못하니까 먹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먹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얘를 영양제로 더 먹으면 더 좋은가?
음.
여기에 대한 것들이 근거가 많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오메가쓰리를 복용했을 때 얻을 수 있는 몇 가지 효과들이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지방산 성분들이 다 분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섭취를 통해서 얘네들을 공급을 해줘야겠죠. 이 오메가쓰리를 약으로 쓸 때 인정받은 건 고중성지방혈증에서만 허가를 받았다고 해요. 여드름 얘기는 리놀렌산 이름 비슷해가지고 좀 혼동된 게 아닐까, 이 정도로 추정이 되고, 이런 영양제 성분들이 필요한 거는 맞아요.
오.
근데 이미 식품으로 섭취를 하고 있고 더 많이 먹는다고 피부가 좋아지고 그렇다고 볼 근거는 아직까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글루타치온, 그건 요즘 막 피부에 좋은 성분이다 이러면서 좀 뜨잖아요.
글루타치온은 좀 다른 거랑 다르게 항산화 효과를 확대 해석한 거예요. 미백이랑 사실 직접 연관도 없어요. 글루타치온의 첫 번째 문제점은 흡수율이 굉장히 낮아요. 주사로 했을 때도 낮아요. 염증을 가라앉히고 면역을 조절하고 뭐 그런 기능들이 있다고 되어 있어서 항암 치료할 때 좀 보조적으로 주사를 해주고 하는 식으로 썼다고 하는데, 그 효과에 대해서 매우 의구심이 든다라고 보는 거죠.
음.
주사로 하는 것도 별 볼 일이 없는데 먹으면 더 떨어지겠죠. 바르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죠.
더 지방이.
아예 흡수가 안 되니까.
음.
그리고 비타민C, 비타민 E 이런 것들이 항산화 효과가 있고 비타민C가 뭐 미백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것 같다, 여기까지를 부정하는 건 아닌데 화장품으로 썼을 때 실효성에 대해서는 명확하지 않은 거죠. 얼만큼, 얼마나 오랫동안 써야지 어느 정도의 미백 개선 효과가 나타나나, 이거는 검증된 게 없어요.
트라넥삼산?
그거는 이제 약이죠, 약. 지혈제로 쓰이는 약이고, 이 약이 작용하는 방식 과정에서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과정에도 영향을 줘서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좀 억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오.
일정 기간 복용을 했을 때 기미 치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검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도 처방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약이죠.
음.
근데 이것도 이번에 찾아보니까 화장품으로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이것도 좀 문제가 있죠. 트라넥삼산 자체가 검증이 안 된 건 아닌데 화장품으로 넣었을 때 얼마큼 유효한 효과가 있을 것인가 충분하게 검증이 됐다고 보긴 어렵죠.
네.
기미가 좋아지기 위한 목적으로 열심히 바른다? 의미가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그놈의 콜라겐, 그게 진짜 뭐 말 엄청 많았잖아요. 이 껍데기를 먹네, 뭐 족발을 먹네, 뭐 이런 얘기도 많고.
저는 뭐 너무 당연하게 먹으나 마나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최근에 보면 일부 의사 선생님들이 콜라겐을 만드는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laughs>
그분들은 또 여러 가지 논문 자료를 가져와서 근거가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라는 내용의 글도 받고, 이해관계에 <laughs> 들어가면 당연히 거기서 효과가 있다는 식으로 결론을 내리고 싶어 하죠.
음. <laughs> 음.
근데 저는 그렇게 볼 수는 없다고 봐요. 콜라겐을 먹어서 콜라겐의 형태로 바로 갈 것인가? 콜라겐 단백질은 여러 개의 아미노산이 결합되어 있는 그런 형태니까 우리 몸에서 흡수가 될 땐 얘가 다 깨져요.
네.
실제로 얘를 먹어가지고 흡수된 애들이 전부 피부에 쓰일 것인가? 평소에는 우리는 그걸 안 먹어서 피부가 안 좋은 것인가? 아니에요. 먹잖아요. 그러면 피부가 다 좋아야지. 제가 뭐 피부과 의사고 이거를 떠나서 개연성이 떨어지는 거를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저는 좀 양심상 그런 얘기 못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니 이게 지금 다 의미가 없다는 거잖아요.
네.
사적으로 구해서 먹을 수 있는 영양제들이.
의사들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영양제가 과연 진짜 의미가 있는가? 결국은 근거가 없다는 게 결론이에요. 부족한 게 확인되면 먹는 게 맞지만 내 몸에 무조건 좋다는 보장은 없다는 거죠. 피부 영양제도 똑같은 거예요. 이거를 열심히 먹으면 내 피부에 도움 될 것인가? 피부과 의사 입장에서는 굳이 그런데 힘 빼지 말자는 거예요.
원장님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드시는 분들 계세요?
얘기하면 저는 굳이 안 먹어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고, 의학적인 근거를 저한테 물어본다면 아직까지는 근거가 부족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어.
예를 들면 꼭 병원에 가서 시술해라 이 얘기 같지만 콜라겐을 만들기 위해서 치료를 하는 거예요. 그거는 밝혀진 내용들인 거죠. 영양제는 집에서 좀 부담 없는 거 먼저 해봅시다 라고 해서 판매를 하는데 이거는 너무 근거가 떨어진다는 거죠.
음.
그게 병원에서 꼭 치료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부담스러우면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laughs> 근거가 명확하지 않으니까.
아, 이거 정말 뭐 양심적인 의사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아니요, 저는 양심적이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laughs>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에서 욕먹는 거는 싫으니까 사실대로 그냥 고하는 거죠.
음.
<laughs>
어쩐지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할 거면 좀 확실한 거를 권하고 싶은 거예요.
음. 음.
문제가 없다면 하셔도 된다.
음.
그거는 괜찮지만 이걸 안 하면 안 될까 봐 하지는 말자.
효과가 뚜렷한 걸 근거를 잘 찾아보면서 하는 걸로. 그래서 뭐
그래요. 신경 안 쓰는 게 저는 더 행복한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